아, 암이란 거는 암세포는 하루에 오백 개 내지 삼천 개의 암세포는 누구나 만들어지고 파괴돼요. 이제 정상세포는 이렇게 결혼하지 않아도 스스로 이렇게 둘로 갈라집니다. 그걸 딸세포라고 하거든. 스스로 분열되고 증식되고 죽어줘야 돼요. 이 반복돼야 되는데 암세포는 분열과 증식은 있는데 죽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커지는 건데 그냥, 어, 독성을 품지 않고 그냥 계속 증식되는 걸 양성종양이라고 하고, 작아도 이렇게 독성을 뿜어가지고 세포에 어떤 손상을 주는 걸 우리가 이제 악성종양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암세포는 특이한 것이 거머리처럼 스스로 이렇게 점액을 분비해가지고 큰 혈관에다 이렇게 빨대처럼 연결시켜요. 그래가지고 거머리 피 빨아먹듯이 혈액 속에 이제 당분을 먹고 살아요. 그래서 이제 페트라는 사진을 찍어 보셨을 거예요. 페트는 이제 방사선을 사진을 찍을 때 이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당의 섭취가 네 배나 높아요. 그래서 이 포도당에다가 양성자를 같이 투여해서 암세포 쪽으로 훨씬 많이 가겠지요. 그래서 추적 사진 찍는 걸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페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암 환자가 단 음식을 많이 먹는 거는 안 좋겠죠. 단 것을 많이 먹으면 이제 암의 먹이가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저녁에 먹는 음식은 에너지를 안 쓰기 때문에 암세포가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 환자에게 제일 많이 권하는 것이 백 명의 의사를 찾기 전에 저녁을 굶어라. 그 병 제일 잘 고친다는 의사 백 명 찾아가는 것보다 저녁 굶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간암 환자가 오면은 <clears throat> 거의 비형 간염 몇 년 됐습니까? 물으면 거의 십 년, 십오 년 뭐 거의 그쯤에면 거의 그게 나더라, 나타나더라고요. 사람 몸에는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기생충, 암을 일으키는, 이 염증을 일으키는 이 균들이 한 천여 종류가 일 내지 이 킬로그램씩 가지고 있어요. 내가 면역력이 있을 때는 관계없는데 스트레스 받을 때는 면역력이 확 떨어져요. 왜요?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그 독성을 해독하기 위해서 산소가 고갈돼요. 산소가 고갈될 때 증세가 입이 마릅니다. 스트레스 받아 열받아서 입 마를 때는 산소 부족이에요. 그래 되면 이제 그 우리가 <clears throat> 혐기성 균이라 그래가지고 산소가 없으면 이 균들이 이제 확 번져나가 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산소 호흡에 대해서 이제 신경 쓰는 이유가 그게고요. 이제 이 B형 간염 이제 바이러스는, 바이러스라는 거는 크기가 세균의 천분의 일 크기라서 세균 걸르는 필터로도 안 걸러집니다. 유전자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놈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인간의 어떤 세포를 매개체로 증식하다 보니까 사람 몸에 들어와 가지고 간세포가 분열되고 증식될 때 인간의 간의 유전자에다가 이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지 유전자를 끼워 넣어버려요. 그러면 내 몸에서 이게 면역체계가 딱 감지해 보니까 다른 사람을 장기를 이식한 거랑 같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장기를 이식하면 이 내 몸의 파장하고 안 맞으니까 면역체계가 가서 공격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면역 억제제를 평생 먹듯이 어 이상하다. 이 간세포의 어떤 신호가 바이러스가 신호가 와서 이건 내 조직이 아니야. 이거 없애야 돼. 이런 이제 메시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면역 물질을 이 바이러스가 감염된 세포를 죽이기 위한 약을, 화학물질을 사이토카인이라 근데 이것을 인체가 대량으로 분비시켜버려요. 얼마만큼 분비시키냐면 태풍처럼 많이 해요. 태풍을 우리가 스톰이라 안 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사이토카인 스톰이다. 태풍처럼 많이 분비할 때 바이러스가 감염된 세포만 공격하는 게 아니고 이 화학물질이 정상세포까지 무차별 공격하게 되겠지요. 장기간에 걸쳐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 정상세포도 유전자가 변이가 와가지고 이게 암세포가 돼버린 거예요. 좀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실제로는 이 균의 세계는 인간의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 세계입니다. 현미경이 발견되면서 인류가 이제 그 세계를 탐험하게 된 것에 이제 불과하지요. 근데 이제 이 바이러스는 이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 이런 것들은 주로 육식에서 많이 옵니다. 그래서 단백질 음식은 인체는 단백질 소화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육류나 생선을 먹고 화장실 가서 대변 보면 대변에 썩는 냄새가 나요. 곡식을 먹고 나면 그런 냄새가 안 납니다. 그 다음에 채소 소화액, 생채소. 암 걸리면 막 채소 좋다고 많이 먹는데 채소 소화액이 또 제로예요. 채소에는 질소가 많아서 부패가 빠르거든요. 뭐 녹즙이라든지 생채소 먹고 나면 배가 끓고 가스 차고 냄새도 그리고, 거기 많은 질소가 우리 몸에서 아질산염으로 바뀌면은 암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신생혈관을 아주 잘 만들어줘 버려요. 암이 급속도로 자라버려요. 그래서 어쨌든지 생채소는 잡지 마세요. 익힌 채소나 말린 나물들. 우리 식당에 보면 생채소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과일도 이제 조금만 잡수고, 비료 많이 준 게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어쩌면 요즘 암이 이제 환자가 많은 것이 질소 과잉에서도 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 전쟁을 해도 그렇잖아요. 일 차 방어선이 있고 이 차 방어선이 있잖아요. 우리 몸도 일 차 면역 기능이 두 곳이 있어요. 적응성 면역이라 그래서 백혈구가 가서 균을 죽이는 거, 식균작용하는 기능이 있고, 또 하나는 푸른 곰팡이에서 페니실린 만들듯이 장에서 음식이 띄워질 때 자연 면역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공해 시대에 스트레스 받고 환경이 열악하다 보니까 일 차 면역 기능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야, 우리 몸 스스로가 이 균을 죽이고 이겨낼 기능이 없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래서 이제 루이 파스테르가 세균을 발견하고 플레밍이 페니실린을 발견한 이후에 인간은 항생제, 항암제, 항균제, 항바이러스제, 항곰팡이제 끊임없이 만들었는데 내성이 생겨 안 들어버려요. 왜 그럴까요? 모든 육류가 생선이 요즘은 항생제로 키웁니다. 항생제 안 먹어도 그 육식이나 육류나 생선을 먹을 때 들어온 잔류 항생제에 의해서 이미 내생균이 생겨가지고 항암제고 항생제고 안 듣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옛날에는 뭐 암 환자 좀 수술하고 약 먹으면 나은데 요즘은 이게 안 들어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러면 이 차 면역계로서 인간의 몸에 장애가 없는 것이 뭐가 있을까? 찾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찾아봤더니만 이제 몇 가지가 나오는데, 물론 우리가 이제 이 차, 일 차 면역 기능을 살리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음식이 피가 되고 피가 살이 되는 데 있어서 인간의 주식은 곡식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볶은 곡식에 떡 위주로 먹는데, 이 척추뼈가 있는 생명체를 우리가 고등생명체라 그래요. 척추뼈가 없는 생명체는 하등 생명체입니다. 우리 척추뼈가 있죠. 척추뼈가 있는 모든 생명체는 간이 있어요. 간이 있는 생명체는 구리를 해독해요. 구리가 굉장히 독성이 강한 금속입니다. 이제 간에서 이제 구리를 해독하지 못할 때 십만 명에서 한 이십만, 삼십만 명 정도의 하나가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그걸 이제 윌슨병이라 그래서 그런 사람은 거의 간 이식을 해요. 어릴 때 이미. 뭐 원주 시민 삼십만 명 한 명 정도가 전국적으로 윌슨병 환자라 보면 되겠죠. 근데 이제 간이 없는 생명체, 하등 생명체, 척추뼈가 없는 생명체는 간이 없어요. 우리가 뭐라 그러면 야, 벼룩이 간을 내먹지 그러는데 벼룩이 간이 없, 벼룩이가 척추뼈가 없잖아요. 간이 없습니다. <laughs> 벼룩이가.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요즘 뭐 우리가 미나리 나오잖아요. 미나리. 미나리 뭐가 많습니까? 거머리, 그죠? 거머리가 척추뼈가 있습니까? 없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미나리를 갖다가 이게 거머리 있을까봐 어, 어떻게 못할 때는 그 놋대 하나, 놋숟가락을 갖다가 물에 담근 데 놔두면 거머리가 나와서 비실비실 죽어버려요. 해독을 못하니까. 근데 우리 몸 안에 있는 균들이 이 구리에 대해 가지고 아주 치명적인 이 독성 물질이 돼요. 구리가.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다 놋그릇 쓴 거 아시죠? 항생제가 발견되기 전에는 전부 놋을 통해서 놋그릇에 밥 담아 먹고 물 떠 먹고, 그래서 놋을 통해서 이걸 다 균을 죽였어요. 특히 이제 구리 칠십팔, 주석 이십이 퍼센트가 놋인데, 이 주석은 주로 이제 곰팡이균, 또 기생충 이런 걸 죽인데 아주 이제 탁월한 성질이 있죠. 그 다음에 구리는 이제 몸 안에서 산소를 많이 발생시키고, 주석은 이제 몸의 체액을 아주 정상으로, 어, 회복시키는데 아주 탁월한 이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놋그릇 쓰는 이유가 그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럽에서 페스트로 유럽 인구가 삼분의 일이 죽을 때도 네덜란드의 왕족들은 아무도 안 죽었어요. 전부 은식기를 썼기 때문에. 지금 이게 은은요, 현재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정식 항생제로 등록이 돼 있어요. 항생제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전에는 전부 은을 썼어요.
육백오십여 종의 균이 은에 접촉이 되면 육 분 내에 다 죽어요. 근데 은은 또 에너지 증폭제라서 항생제하고 은을 같이 쓰면 은의 항생제 효과가 천 배가 높아져 버려요. 대단한 거죠. 그래서 모든 암 환자들을 혈액 모발 검사를 해보면 거의 다 구십구 퍼센트가 구리 부족하고 은 부족으로 나와요. 암 환자는 평균 은의 함량이 몸 안에 십분의 일 내지 이십분의 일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미네랄을 우리가 오 대 영양소라고 하는데 단백질도 넘치고 지방도 넘치고 탄수화물도 넘치고 비타민도 넘치요. 근데 오늘날 모자라는 금속이 뭔가 하면 영양이 미네랄이에요. 미네랄은 우리 인체에 필요한 구십여 종의 광물 금속 이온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이게 왜 그렇게 부족한가 하면은 이 미네랄이 제일 골고루 들어있는 게 바닷물이에요. 구십여 종 중에 팔십육 종이 바닷물에 있어요. 우리 기운 없을 때 소금 먹으면 힘나잖아요. 근데 이제 이 미네랄이 나무가 타서 재가 돼야만 분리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불탄 재자를 써서 회분이라 그러는데, 저희들 어릴 때 우리 부모님 세대는 다 불 떼서 밥해 먹고 그 재가 농토에 갔어요. 그럴 때는 이 미네랄이 충분해서 면역 기능이나 호르몬 대사가 잘 됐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병이 없었습니다. 어느 집이고 나무 떼서 불 떼가지고 그건 농토에 넣어가지고 농사 짓는 집 지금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몸 안에 미네랄이 다 고갈이 돼버렸어요. 이 시대에는 다른 영양이 아니고 미네랄이 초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미네랄이 어디에 많을까 찾아봤더니만 현미 껍질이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현미밥 먹게 하는데 현미밥 드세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현미 껍질이 채소보다 더 딱딱한 섬유질입니다. 우리 검정쌀 밥 해먹고 화장실 가보면 검정쌀 그냥 나오고 옥수수 먹고 가도 그냥 나와요. 왜요? 현미 껍질의 섬유질을 소화하는 소화액은 우리 몸의 영 퍼센트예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 어떻게 분리시키느냐. 하루 종일 씹어도 미네랄이 제대로 분리가 안 돼요. 태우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밥을 해서 말려서 볶아서 그 섬유질의 기공을 다 터뜨려 가지고 먹는 겁니다. 그래서 현미밥이 아니고 볶은 곡식이고 볶은 곡식으로 만든 떡을 먹어서 이 미네랄이 충분히 공급돼서 자체 면역 기능을 살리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일단은 <clears throat> 저녁은 어떤 경우도 안 먹어야 되는 이유가 산소가 잘 들어와야 되잖아, 그죠? 근데 우리는 말하기를 그냥 폐가 산소를 빨아들인다고 하는데 그건 좀 착오입니다. 밥 먹고 뛰어보면 숨차잖아요. 폐가 아니고 폐 밑에 횡격막이 상하로 풀무질을 해줘야 되는데 저녁을 먹어버리면 횡격막 밑에 위장의 음식이 미역고사리 물에 넣으면 불듯이 부피가 늘어나서 횡격막을 압박해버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위가 팽창이 되면서 산소호흡이 안 돼요. 아침에 무력해져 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늦은 저녁은 죽음으로 끝나는 병의 시작이다. 저녁에 먹은 음식의 독성을 또 간에서 다 해독해야 되니까 간도 지쳐버리고. 그리고 이제 뜨거운 데 등대고 자지 마시고요. 목욕탕 가서 뜨거운 물 속에 들어가면 가슴이 답답하시고요. 우리 몸이 삼십육 점 오 도 이상이 되면은 물은 더 온도가 높아지면 팽창돼서 세포가 터지기 때문에 땀구멍은 열어서 땀을 내는 반면에 에너지를 태우는 산소가 못 들어오게 폐를 쪼아서 닫아버려요. 그래서 목욕탕 가서 한증막 가서 뜨거운 물 속에 있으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그래서 매일 잘 때 뜨거운 방에다 등을 지져버리면은 그 열로 폐가 이게 닫혀버려요. 그럼 산소가 안 들어가게 되겠지, 그죠? 그래서 옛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계속 뜨거운 방에 등을 지져 놓으니까 나중에 이게 오그라들다 보니까 쪼그라들어가지고 척추 굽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 사람 본 적 있지 않습니까? 이게 등짝 찢어서 그렇다. 무거운 짐 져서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뭘 해도 타고난 생명력 이상은 살지 못하지만은, 어, 우리가 내 몸을 관리하는 최소한의 기본은 이제 좀 배워놓으면은 이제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무조건 뭐가 좋다 이래가지고 하는 거는 며칠 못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를 좀 충분히 알고 그렇게 하면은 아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쨌든지 좀 일찍 주무시고 열두 시 전에 우리 몸이 거의 다 회복이 돼버려요. 그래서 열두 시 전에 두 시간이 열두 시 후에 네 시간가 맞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사람이 투병 생활에서 구십 퍼센트는 마음먹기 달렸어요. 왜 그런가 하면 어떤 육체적 반응도 정신적 고통을 주지만은 살구 안 먹지만 신살구 매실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안 나옵니까? 그죠? 이게 심리적 불안, 초조, 긴장이 독성을 유발시키고 도주 본능을 일으켜서 산소가 고갈되게 하고, 그래서 이게 어쨌든 좀 신앙을 갖는 게 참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뭐, 뭘 잘 먹어서 약이 아니고 마음의 즐거움이 양약이라. 아, 남들은 모르지만은 본인이 겉으로는 웃지만은 그 암이라는 그 내가 암 환자고 이 말은 시한부 인생이란 거잖아요. 생각이 얼마나 많겠어요. 가족 문제, 경제 문제, 뭐 인생 문제. 실제로 인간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루씩만 사세요. 이 환자들이 제일 문제는 다가오지 않는 미래를 갖다가 오늘 일어날 것처럼, 오늘 이 순간에 일어날 것처럼 확대 과장시켜가지고 지레 죽어요. 오늘 내가 사는데 지장이 없잖아요, 아직은. 근데 고민한 거 뭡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는 내일의 것을 땡겨서 고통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죽거든요. 근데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 죽을 걸 걱정 안 한다고요. 근데 암 환자는요. 그걸 오늘 갖다가 지금 고민을 하거든. 그래서 본인이 어떤 의지력을 좀 가지고 냉정하게 자기 자신에게 좀 엄격하게 이 흑백 논리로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환자가 되면은 이 자기 어떤 생각의 편견을 따라서 모든 것을 바라봐 버려요. 그래서 약은 없습니다, 사실은. 약을 먹으면 질병의 위치를 바꾸고 열 배나 더 증가시켜버려요. 항암제가 암을 고칠 것 같은데 요즘 우리가 암 마피아 산업이라 그래요. 일본에서 항암제를 처방하는 의사 이백칠십일 명에게 당신 자신이 암이 걸릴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한 명 내놓고 아무도 항암제 안 하겠다. 그래서 마피아가 마약을 팔아서 돈을 벌고 환자를 죽이듯이 항암제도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서, 서울대학 병원에 병리학 담당하는 분이 위암이고 복막으로 갔어요. 이 양반은 아예 그래. 뭐 배 갈라서 한번 본다는데 자기는 안 하겠대. 이대로 죽겠대요. 살다가. 해봐야 답도 없는데 내가 왜 그 짓 하냐 이거예요.
그 이상한 거 아닙니까? 현직에 있는 사람이 왔는데 뭐 같은 동료 그 의사들이 배 한번 그래도 갈라보자. 근데 야, 가르면 뭐 하냐 이거예요. 퇴직하고 와서 그냥 사는 만큼 살다 죽는 게지. 대책도 없으면서 배 가르고 고통만 당할 짓은 내가 왜 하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우리가 이게 편견, 현대의학이라는 것이 그래도 최선이라는 거기에 딱 못을 박아버리면 더 이상 답이 없어요. 우리가 오죽하면 편견은 쥐와 같고, 쥐 있죠, 쥐. 마음은 쥐덫과 같다 그래요. 쥐덫이 쥐를 한번 물면 놓습니까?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그 편견이 나갈지는 모른다. 사람이 뭔가 한번 딱 필이 꼽혀가지고 한번 딱 들어와 버리면 그걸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냉정하게 이 자연 법칙을 잘 생각해 보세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암은 재수 없어 걸린 병이 아니다. 생활 습관이 잘못된 거다. 내 몸을 운전하는 올바른 방법에 잘못된 거니까 늦더라도 생활 방법을 바로 하는데 핵심적으로 초점을 맞춰서 거북이 걸음이라도 한 걸음씩 가야지. 재수 없어 걸렸으니까 재수 좋아지는 뭔가를 해서 한 번에 뭔가를 나았기를 바라고 이것저것 하다가는 힘들어진다. 어떻게 또 형님 병문안 왔는데 또 어, 오늘 우리가 원래는 뭐 다른 얘기 하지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지금 본인 상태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